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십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코일에 검류계를 연결하고, 뭐 그림과 좀 이상하다. 하여튼 코일에, 코일에 뭐 그림처럼 이러면 될 것 같고, 그죠? 코일에 검류계 연결하고요. 자석의 한 극을 코일에 가까이 하거나 멀리 했다. 그러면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네요. 자기 선속의 변화가 생기는 거지. 그럼 당연히 유도전류가 만들어지겠죠. 그죠? 될까요? 우리 패러데이 법칙 써볼까 한번? 자, V는 유도전력 V, 유도전압이랑 비슷한 겁니다. 유도전류랑도 비슷하다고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됐죠? 마이너스. 그죠? 방향, 렌츠의 법칙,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 N, 코일 감응수에 비례하고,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자기 선속의 시간적 변화율, 자기장의 시간적 변화에 비례하는 거지. 될까? 갑니다. 자기분의 자석을 빠르게 움직일수록, 그렇죠? 많이 변하겠지, 자기장이. 자기 선속이 많이 변하겠죠. 그죠? 그럼 더 센 전류. 맞는 말. 됐죠? 니은번에 정지. 정지 있으면요, 자기장, 자기 선속이 안 변합니다. 됐죠? 전류 안 흐릅니다. 그러니까. 디귿번에 자석의 N극을 넣을 때와 뺄 때 검류계에 흐르는 전류 방향 반대. 당연하죠. 당연하죠. 쌤이 조금 추가해주면, 자, 이게 들어갈 때는요, 이렇게 들어갈 때는요, 됐죠? 자기장이 코일에 세지네. 얘 밀어버려야지. 위쪽에 N극, 아래쪽에 S극. 됐죠? 만약에 N이 도망가면요, 그죠? 여기 안에 자기장이 약해지죠? 자기장이요. 얘 땡겨야죠. S극, 여기 N극, 그죠? 됐죠? 엔에스가 되면요, 엄지 위로 가고요, 내 손가락 말면요, 자, 뒤에서 앞쪽으로 돌아오는, 자, 전류방향 이렇게 가는 거지. 밑에가 안쪽이 되면요, 엄지를 밑으로 내리고요, 거꾸로 가면요, 방향은 거꾸로 이렇게 가는 거지. 앞쪽에서 이렇게. 됐죠? 반대입니다. 반대. 되겠죠? 자, 디귿의 반대. 맞는 말. 정답은 기역 디귿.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